이 채널의 사연을 들어보니 시어머니와 시누이 이야기, 그리고 때려잡고 싶은 남편 사연이 많더라고요. 그걸 들으면서 아주 크게 공감하게 됐고, 저 또한 비슷한 사건이 있어서 이렇게 글을 쓰게 됐답니다. 저에겐 어떤 일이 있었는지 궁금하시다면 꼭 끝까지 들어주시길 바랍니다. 남편과 저는 각자 사회생활을 하다가 소개팅으로 만났어요. 저희 둘 다 대기업에 다니는 사람이었고 자라온 환경도 비슷한 것 같았고 성격도 비슷해서 닮은 면이 많았습니다. 그래서 둘 다 마음을 쉽게 열게 됐고 일 년 넘는 시간을 연애했어요. 그때 제 나이가 서른 중반이었고 결혼할 때가 됐죠. 그이와 계속 연애만 해야 하나 고민하던 중에 프로포즈를 받게 되어 부부의 연을 맺게 됐습니다. 그리고 처음 시어머니와 시누이를 뵙게 됐는데 성격이 매우 쾌활해 보였고 악의가 없어 보여서 마음에 들었어요. 물론 사람을 한두 번 보고 판단하는 건 말도 안 되지만 시댁 식구들이 저를 싫어하는 태도와 말을 보이지 않아 이 정도면 됐다 싶었고 결혼하고 나면 힘들게 하실 것 같은 분들로 보이지 않았어요. 그래서 그이와 결혼하고 신혼살림을 차리고 혼자가 아닌 부부 생활을 매우 만족하며 지내고 있었죠. 그런데 한 달 뒤 남편의 카드 명세서가 우편으로 날아와서 안의 내용을 확인해 봤더니 조금 충격이었어요. 소비가 너무 많아서 남편을 붙잡고 물었습니다. 자기야, 이게 다 뭐야? 백화점에서 쓴 돈이 이백만 원? 식비는 다 뭐야? 당신 밖에서 외식을 이렇게 많이 했었나? 누구랑 밤 시간에 밥 먹고 논 거야? 당신 바람 피워? 아니, 이거 다 우리 엄마랑 동생이 쓴 거야. 내가 가족 카드 만들어줘서 쓰고 있거든. 뭐? 어머님이랑 아가씨? 당신 돈을 많이 모으지 못한 이유가 설마 이 두 사람의 생활비랑 용돈까지 다 대주고 있어서 그런 거야? 어, 그 엄마랑 여동생이 벌이가 없잖아. 내가 대기업에 취직하고 나서는 쭉 이렇게 해왔어. 하, 자기 이제 보니 엄청난 효자였구나. 월급의 반을 시댁 식구가 쓰고 있었다니.
자기야, 당신 우리 집 가장 아니야? 결혼 전엔 어땠을지 몰라도 지금은 나랑 같이 살잖아. 내가 당신 아내잖아. 이젠 그렇게 살면 안 돼. 그래도 내가 생활비는 당신한테 주고 있잖아. 말의 본질을 모르네? 여보, 자기야, 당신이 시댁에 이렇게 돈을 대주는 건 그만해야 해. 우리 나중에 애기도 낳고 더 좋은 집으로 이사하려면 이런 짓은 그만해야 한다고. 내가 많이 잘못한 거야? 아, 가족들을 위해 돈을 쓰는 게 이상한 건가? 가끔 용돈 드리는 거면 내가 말을 안 하지. 근데 매달 이런 식으로 당신 카드를 흥청망청 쓰는 건 말도 안 돼. 당신 친구들이나 동료들한테 물어봐. 이게 잘하고 있는 짓인지. 이번 주말에 시댁에 가서 카드 돌려받아. 요즘은 백 세 시대라 육십 대도 경제활동 하면서 살아. 그리고 아가씨는 사지 멀쩡하고 젊은데 아직까지 그렇게 놀고 있으면 돼? 일해서 돈 벌라고 해. 놀면서 당신 돈 쓰게 내버려두지 말고. 아, 알았어. 당신 말 들으니까 정신이 번뜩 드네. 꼭 카드 돌려받을게. 당신이 한 말 그대로 전해야겠다. 남편은 제 말을 제대로 이해한 것 같았습니다. 그래서 주말에 남편과 같이 시댁에 찾아가서 식사를 하고 그이가 조심스럽게 말을 꺼냈어요. 엄마, 영미야, 이제 그만 카드 돌려줘야겠어. 성수야, 그게 뭔 소리냐? 카드를 달라니? 설마 가족 카드 말하는 거냐? 네가 우리한테 준 거? 어, 엄마. 아무래도 이제부턴 나도 돈을 모아야지. 한 집안의 가장이 됐는데 언제까지 두 사람의 생활비랑 용돈을 드릴 순 없어. 미안한데 그만 돌려줘. 그리고 엄마랑 영미 둘 다 집에서 놀지만 말고 일 시작해봐. 요즘은 일자리 센터 가면 취직 연결해준다더라. 그리고 편의점에서 알바만 해도 생활비 이상으로 돈을 벌 수 있대. 우리 성수가 갑자기 왜 이러는 걸까? 며느라, 네가 시킨 거냐? 시어머니가 저를 쏘아보며 질문하자 시누이 역시 저를 쏘아보더군요. 언니, 그런 거예요? 우리한테 들어가는 돈이 아까워서 카드 수거하라고 시켰죠? 네? 아, 소, 솔직히 맞아요. 아가씨 한 달에 삼백만 원 가까이 쓰시던데 이 한 달 월급의 절반을 쓰시고 있으니 문제가 커요.
우리도 생활하고 나중에 미래를 생각해서 돈을 모아야 하잖아요. 이봐요, 새언니. 우리 오빠 엄마 덕분에 대학 나오고 대기업에 들어갔어요. 자식을 잘 키워서 그렇게 된 거니 그 덕을 돌려받는 거라고요. 시누이는 부모가 자식 뒷바라지 해줬으니 돈으로 갚아야 한다고 말하는 것 같았습니다. 뭐 틀린 말은 아니지만 세상 누가 자식에게 키워준 값을 돌려받나요? 그리고 뒷바라지를 다 받은 시누이는 왜 아직도 백수고 남편 등골에 빨대를 꽂고 살아가는지 이해가 되지 않았습니다. 아가씨, 그렇게 말씀하시면 아가씨는 왜 일을 안 해요? 대학까지 지원받았는데 아직도 어머님 품에서 벗어나지 못했잖아요. 취직할 마음이 없으신 거예요? 나 참 기가 막혀서. 언니, 지금 나 백수라고 무시하고 꼽주는 거예요? 그리고 내가 취직을 하기 싫어서 하는 게 아니라 대기업에 들어가기 힘들어서 스펙 쌓느라 시기가 늦어지고 있을 뿐이라고요. 아가씨 나이가 서른이 넘었어요. 그리고 공부 안 하고 매일 놀고 있잖아요. 눈높이를 낮춰서 직장을 알아보면 되잖아요. 언니, 지금 선 넘는 발언 한 거 아세요? 아가씨는 선 넘게 제 남편 카드 쓰신 거 아세요? 제가 잘못한 걸 짚어주니 시누이의 입이 닫히더군요. 시어머니는 저희 이야기를 쭉 듣다가 더럽고 치사해서 카드를 안 쓰겠다며 바닥에 집어 던지셨습니다. 야야, 가져가라. 내가 아들 카드 좀 썼다고 이 난리를 치나 본데 더러워서 안 쓰련다. 됐냐 며느라? 이제 만족하냐? 어머님, 기분 상하셨다면 죄송한데 이걸 가만히 보고만 있을 수는 없었어요. 매달 적당한 용돈 드릴 테니 기분 풀었으면 좋겠어요. 줬다 빼앗는데 기분이 좋겠냐? 내 아들이 장가를 아주 잘 가서 이런 쪽팔린 꼴을 다 당하네. 볼일 끝났으면 그만 나가봐! 시모녀의 기분이 제대로 상했지만 이렇게 해서라도 남편의 카드를 못쓰게 막게 되어 안심이 됐습니다. 그런데 두 모녀는 변하는 거 하나 없이 남편의 등골을 빨아먹었답니다. 남편이 일 년 정도는 돈 관리를 각자 하고 이후에 넘겨주겠다고 해서 이해하고 각자 적금을 들고 돈을 모으고 있었어요. 제가 중간에 같이 정산이라는 걸 해보자고 했습니다.
여보, 우리 결혼한 지 육 개월 지났어. 얼마나 돈 모았는지 오픈해보자. 어? 아니, 꼭 그래야 해? 여보, 그 내년에 통장 넘겨줄 테니까 그때까진 모른 척 해주면 안 될까? 중간 점검이라고 했잖아. 내가 삼 개월이나 아무 말도 안 했으니 오늘은 통장 꺼내서 보여줘. 아, 알았어. 자, 여기. 저는 그이의 통장을 열어보고 이체 내역을 보고 화들짝 놀랐습니다. 당신 뭐야? 어머님이랑 아가씨한테 계속 돈을 주고 있었어? 그것도 이백만 원씩? 지금 나랑 장난해? 아, 여보, 그게 말이야. 두 사람이 삐쳐서 연락 끊고 지내자고 하는 바람에 내가 미안하다 사과하고 당분간 도와주기로 했어. 진짜 화난다. 나한텐 상의도 안 하고 이런 짓을 하다니. 나 당신 마누라 아니야? 그리고 월에 이백만 원씩 두 사람한테 돈을 주는 게 말이 돼? 당신 호구야? 아이, 호구라니. 무슨 말을 그렇게 해. 엄마나 여동생이 경제적 능력이 없으니까 도와주는 거잖아. 가족인데 그냥 무시할 순 없잖아. 아니, 돈이 없으면 벌어서 쓰라고 하랬잖아. 어머님 나이 늙은 것도 아니야. 아가씨는 두말할 것 없이 당장 일을 해야 할 나이고. 나도 알지. 아, 근데 두 사람이 일할 생각이 없는데 어떡하겠어. 안 되겠다. 당신 통장 내가 관리할게. 그리고 핸드폰에 은행 어플도 삭제해. 카드도 이제부턴 쓰지 마. 뭐? 아, 여보, 아, 이렇게까지 해야 해? 어, 이렇게 해야겠어. 내가 관리하지 않으면 당신이 돈을 모을 수가 없다고. 이게 싫으면 갈라 쓰던지. 제가 세게 나가자 남편은 당장 통장을 건네줬고 핸드폰의 은행 어플도 삭제했습니다. 남편의 신용카드도 잘라버리고 제 카드를 쓰라고 줬어요. 매일 어디에 돈을 쓰는지 문자로 날아오니 일일이 확인할 생각이었죠. 남편은 제 말을 다 따라주기로 했고 다음 날부터 소비가 거의 없이 살았어요. 생각해보니 남편이 돈을 쓰는 곳은 시모녀가 유일했던 거였죠. 여하튼 제가 돈 관리를 맡게 되면서 마음이 놓였습니다. 그런데 시누이 혼자서 저를 찾아왔습니다. 토요일이었는데 남편은 회사에 급하게 처리할 일이 있어서 나갔답니다.
언니, 오빠 없죠? 내가 할 말 있어서 왔는데. 네, 저 혼자 왔어요. 할 말 있으면 하세요. 대충 무슨 말 할지 아시죠? 언니가 저랑 엄마 용돈 받는 거 막았죠? 네, 아가씨. 뭐야? 왜 이렇게 당당해? 허, 웃긴다, 새언니. 아가씨도 왜 이렇게 당당하세요? 돈 한 푼 벌지 않고 제 남편한테 돈 타서 쓰는 게 부끄럽지 않으세요? 젊은 사람이 직접 돈을 벌 생각과 계획을 세워야지. 언제까지 제 남편 등골에 빨대 꽂을 생각이세요? 뭐, 뭐라고요? 빠, 빨대? 이 언니 말을 막 하네? 언니가 대기업에 다니고 있다고 저를 무시하는 거예요? 직접 벌어 쓰라는 게 어떻게 무시죠? 아가씨, 언제까지 백수로 살 생각이에요? 나 취직 포기했어요. 취직 말고 취집할 거예요. 취집이요? 네. 돈 많은 남자 꼬셔서 시집가서 편하게 살 거라고요. 오빠한테 받은 돈은 그때 가서 다 갚을 테니까 언니가 중간에서 막지 마세요. 그 말 하려고 온 겁니다. 싫은데요. 취집을 하든 뭘 하든 그때까지 알아서 생활비 마련하세요. 저는 그 대답을 하려고 기다린 겁니다. 아시겠어요? 더는 남편한테 빨대 꽂을 생각하지 마세요. 이 언니 말이 안 통하네. 내가 다 갚아주겠다고 하잖아요. 내가 싫다고 하잖아요. 저와 시누이는 언성을 높였고 이내 싸움이 붙고 말았습니다. 흥분한 시누이가 식탁 위에 있던 책을 들고 제 머리를 빡소리가 나게 날렸어요. 이에 저는 냄비 받침대를 잡고 싸대기를 날렸답니다. 하! 지금 시누이 때린 거예요? 먼저 날친 건 아가씨예요! 저희 둘은 서로 따귀를 날리며 심하게 싸웠는데 인생을 더 산 제가 훨씬 더 많이 때려서 시누이를 울려버렸습니다. 그깟 생활비 좀 받겠다는데 그게 싫어서 사람을 이 모양으로 만들어요? 내 얼굴 퉁퉁 부은 거 보여요? 네, 아주 잘 보여요. 간땡이가 부은 것처럼 얼굴도 많이 부었네요. 야! 끝까지 사람 놀리냐? 말 조심해! 이 어린 년이 어디서 반말이야? 더 맞아야 정신 차리겠냐? 오냐, 이 언니가 널 제대로 교육해줄게. 저는 한 번 족치는 거 제대로 손봐주려고 다시 냄비 받침대로 시누이 싸대기를 사정없이 날려줬습니다. 잠시 후 저희 집에 시어머니가 오셔서 싸움은 종료됐습니다.
며느리, 네가 내 딸 얼굴 이렇게 만든 거야? 너 이렇게 무식한 애였냐? 어머님, 아가씨가 먼저 제 뺨을 날렸어요. 무식하게 나오길래 똑같이 해준 거라고요. 이게 어디서 말대꾸야? 넌 사람 얼굴을 이 모양으로 만들고 그렇게 당당하냐? 뺨을 날린 건 잘못한 거지만 남편 돈을 가져다 쓰는 건 이젠 안 돼요. 그걸 확실히 하려고 싸운 거고요. 아이고, 잘났다 잘났어. 그래, 네 남편 돈 안 쓰련다. 됐냐? 네, 감사합니다, 어머님. 감사? 이런 걸 며느리로 들였다니. 내가 눈깔이 제대로 삐었네. 아가씨를 혼내준 건 죄송합니다. 그래도 지킬 건 지켜야죠. 그럼 나가보세요, 어머님. 제가 시누이를 장렬하게 패주면서 사건은 일단락됐습니다. 더는 남편에게 빨대를 꽂지 않더라고요. 그런데 얼마 뒤에 이보다 더한 사건이 터지고 말았습니다. 남편이 할 말이 있다면서 똥마려운 강아지 마냥 벌벌 떨며 입을 어렵게 떼더라고요. 여, 여, 여보, 내가 말이야, 그, 회사를 그만뒀어. 뭐? 회사를 관뒀다고? 갑자기 그게 무슨 소리야? 실은 회사에서 진급 물 먹고 후배들이 내 자리를 차지했어. 회사에서 나한테 할 일을 안 주더라고. 그래서 관뒀다고? 아, 당신도 대기업 다녀서 알잖아. 나가라고 대놓고 눈치를 주는데 어떻게 버티고 있어. 인사팀장은 날 따로 불러서 언제까지 다닐 거냐고 대놓고 물어보더라. 상황이 그 정도였어? 아, 그럼 나한테 말을 해야지. 의논하고 어떻게 해야 할지 같이 결정해야 하는 거 아니야? 아, 벌써 퇴사했다고 하니 내가 뭐라고 해야 할지 모르겠다. 여보, 나 그 퇴직금으로 치킨집 계약했는데. 뭐? 그게 무슨 소리야? 퇴직금은 당신 통장으로 들어오지 않았어. 아, 실은 내가 다른 통장으로 넣어달라고 했어. 미안해. 그러니까 한마디 상의 없이 회사 관두고 치킨집을 계약했다고? 어떻게 그럴 수가 있지? 당신이 안 된다고 할까봐 그랬지. 내 나이에 재취업하는 게 쉬운 일 아닌 거 당신도 알잖아. 그래서 장사에 한번 도전해보려고. 이 남자야, 그걸 혼자 다 결정하는 게 말이 돼?
그렇게 마음대로 할 거면 결혼은 뭐하러 했어? 난 당신한테 무슨 존재야? 미안, 여보. 나 한 번만 믿어줘. 진짜 잘해볼게. 남편이 멋대로 결정한 것이지만 이미 엎질러진 물이니 제가 무슨 말을 하겠어요. 한참 동안 한숨을 쉬고 짜증과 화를 내다가 이내 잘해보라고 입을 열었습니다. 이왕 이렇게 된 거 잘해봐. 요즘 창업해서 성공하는 게 하늘의 별 따기라고 하지만 성실하고 끈기 있게 하면 잘 해낼 거야. 믿을게. 어, 정말 고, 고마워. 여보, 나 진짜 열심히 할게. 돈 많이 벌어서 호강시켜줄게. 그이는 순수한 어린아이처럼 기뻐하더군요. 결국 남편이 프랜차이즈 치킨점을 차렸고 장사를 시작했어요. 레시피는 본사에서 알려준 대로 하면 되는 것이기 때문에 따로 맛을 연구할 필요는 없었습니다. 또 한국 사람들이 치킨을 많이 좋아하니 장사는 잘 됐고 그이는 밤낮으로 바쁘게 지냈답니다. 그런데 시모녀는 남편의 치킨집에 시시때때로 친구들이나 지인들을 데리고 와서 공짜로 먹고 나가더군요. 주말에 장사를 도와주러 나갔는데 시모녀는 항상 친구들을 데리고 와서 치킨과 맥주를 무한 반복으로 먹더니 그냥 퇴장했어요. 그것까지 뭐라 하면 또 싸움이 될 것 같아 아무 말도 하지 않았습니다. 몇 달 동안 남편은 최선을 다해 일했는데 어느 날 출근하지 않고 있더라고요. 왜 그러냐고 물었더니 아주 충격적인 말을 하더군요. 당신 오늘 일 안 나가? 치킨집 문 열어야지. 어? 여보, 그게 말이야. 엄마가 집 담보로 대출받아서 비트코인 하셨대. 아, 근데 돈을 다 날리는 바람에 대출금을 갚을 사람이 없다고 해서. 설마 아니지? 아닐 거야? 당신이 바보처럼 치킨집을 팔아서 빚을 갚아주진 않았을 거야. 그렇다면 진짜 멍청한 놈이니까. 미안해. 아, 치킨집 팔고 빚 갚아드렸어. 여보! 당신 나랑 장난해? 아, 도대체 언제까지 이러고 살 거야? 아, 그럼 어떡해. 당장 빚 갚을 능력이 없다는데. 아, 내가 못 살아. 아, 이럴 거면 왜 결혼했어? 평생 어머님이랑 아가씨 부양이나 하면서 살지. 왜 내 인생을 이렇게 불쌍하고 초라하게 만드냐고!
여보, 내가 빠른 시일 내로 재취업해볼게. 그러니까 너무 뭐라고 하지 마. 잔소리가 듣기 싫다고? 그런 큰 사건을 벌였는데 싫은 소리 듣기 싫다는 거야? 진짜 환장하겠다! 저는 남편의 꼴을 보기 싫어서 한동안 각방을 쓰며 지냈습니다. 제 이야기를 듣는 여러분들도 속이 터지시죠? 아무튼 남편은 가게를 접고 시댁의 빚을 갚아주고는 배달 대행 일을 시작했습니다. 코로나 시기에 배달 일은 끊임없이 많았으니 그 일을 선택한 거죠. 한편으로는 한심하고 바보처럼 보였고 또 한편으로는 불쌍하고 딱하게 보였어요. 인생의 동반자가 그렇게 고생하는 걸 보니 마음이 좋지 않더라고요. 여보, 많이 힘들지? 요새 늦게까지 배달하느라 수고가 많아. 아니야, 내가 사고친 게 있는데 당연히 이렇게 살아야지. 여보, 내가 앞으로는 엄마랑 여동생한테 뭘 해줄 일은 절대로 없을 거야. 나도 이번 일로 많은 걸 깨달았거든. 엄마랑 여동생은 아직도 아무런 일도 안 하고 먹고 놀고만 있어. 어머님은 그렇다 쳐도 아가씨는 도대체 어쩌려고 그런데? 나도 몰라. 애가 철도 없고 일하기를 싫어해서 시집 가는 거 말고는 다른 방법이 없을 거야. 아, 정말 답이 없다. 어쨌든 당신 배달 일하면서 이력서 계속 내봐. 대기업 경력이 있으니 취직은 꼭 될 거야. 어, 그 안 그래도 중소기업에 면접 보고 왔어. 그 페이는 적지만 취직만 되면 그 회사에 뼈를 묻을 각오를 하고 있어. 그래, 일은 풀릴 거야. 조급해하지 말고 기다려보자. 그이가 성실하게 일하고 있었고 시댁에 돈을 갖다 바치지 않으니 그런대로 살만했습니다. 제가 아직 회사에 남아있으니 벌이는 크게 걱정하지 않았어요. 그러던 어느 날 회사에서 일찍 업무를 마감하고 이른 퇴근을 하게 됐습니다. 남편이 배달 대행하며 휴식하는 사무실 위치를 알고 빵과 음료수를 사서 찾아갔어요. 동료들한테 인사도 하고 응원을 해줄 생각이었죠. 그런데 제가 사무실 앞에 도착했더니 시어머니와 남편이 둘이 뭔가를 주고받고 있었습니다. 돈봉투를 전해주고 있더군요. 저는 화가 끓어올라 큰 소리를 쳤습니다.
여보, 지금 뭐 하는 거야? 어머님한테 또 돈을 드리는 거야? 어, 다, 당신이 여긴 웬일이야? 아, 그, 그게 그 엄마가 그 사정이 어렵다고 해서. 어머님, 이이가 치킨집 팔아서 빚까지 갚아드렸으면 미안해서라도 이러지 마셔야죠. 배달 일을 뼈 빠지게 한 사람한테 돈을 받아가는 게 말이 돼요? 아니, 너는 얼굴만 봤다 하면 짜증이니? 아니, 내가 그렇게 만만해? 어머님, 해도 해도 너무하시잖아요. 이제 이이한테 돈 받아가는 거 그만 좀 해주세요. 제가 매달 용돈도 드리고 있잖아요. 아이, 그걸 누구 코에 붙이냐? 그리고 나 조금만 있으면 뭐 하나 큰 거 터진다. 그것만 잘 되면 내가 네 남편한테 치킨집보다 더 큰 걸 차려줄 거야. 로또라도 하세요? 사람이 불로소득만 보면서 살지 말고 일해서 돈을 벌 생각을 하셔야죠. 어머님이 일을 안 하시는 건 뭐라 못하겠지만 아가씨 좀 일하라고 보채보세요. 두 번 생활비라도 벌어서 살아야 정상인데 매번 이게 뭐예요? 며느리 무서워서 아들내미 찾아오는 것도 못하겠네. 야, 오늘이 마지막이다. 이렇게 돈 받아가는 거 다시는 안 할 테니까 눈치 좀 그만 줘라. 아이, 내가 어쩌다 이런 애를 내 아들 짝으로 허락해준 거야. 후회가 막심하다 이거사. 화가 나셔도 어쩔 수 없어요. 제 남편은 제가 지켜야죠. 어머님, 제발 좀 돈 좀 그만 받아가세요. 부탁드립니다. 아이, 알았다고. 아이, 진짜 치사하게 구네. 너 나중에 내가 잘 되면 어쩌려고 그러냐? 나중에 네 코가 납작하게 해줄 테니 기다리고 있어라. 시어머니는 무슨 자신감으로 그런 말을 하는지 모르겠더라고요. 그렇게 두 달의 시간이 지나고 남편과 시모녀가 동시에 저희 집으로 들어왔습니다. 여보, 퇴근길에 어머님이랑 아가씨 만난 거야? 왜 같이 오셨어? 어머님, 무슨 일 있으세요? 암, 잊고 말고! 내가 네 남편한테 호프집을 차려주기로 했다. 이제 고생 끝이다. 네? 호프집이요? 어머님이 무슨 돈이 있어서 호프집을 차려줘요? 내가 전에 말했지? 큰 거 하나가 올 거라고. 내가 대출이랑 이것저것 끌어다가 부동산에 투자했다. 그런데 그게 대박을 쳐서 몇 배로 올랐다고. 그래서 바로 비싼 값에 팔아서 큰 이윤을 봤다. 아, 그런 일이 있었어요? 아무튼 축하드려요. 그리고 감사해요. 네가 설설 기는 걸 보니 속이 다 시원하구나. 치킨집 판 거 갚은 거다.
네 남편이 계약만 하면 되니까 그런 줄 알고 있어라. 어떠냐? 이제 우리한테 신뢰가 좀 생기냐? 사실 시어머니가 부동산 투자로 돈을 벌었다는 것부터 찝찝했습니다. 저는 불로소득을 좋아하지 않는 입장이라 그닥 좋지만은 않았어요. 다만 남편이 힘든 배달 일을 그만두고 다시 창업을 하게 됐으니 다행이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이는 성실근면한 태도가 바탕에 깔려있는 사람이니 어떻게든 장사를 잘 할 거라고 확신했습니다. 역시나 남편은 호프집 운영을 제대로 시작했어요. 주방 이모 한 분을 모시고 홀서빙 알바생을 고용해서 질 좋은 생맥주와 안주를 팔았답니다. 제가 가서 맛을 봤는데 정말 맛있고 좋더라고요. 표정이 열 배는 밝아진 남편을 보니 안심이 되기도 했죠. 특히 주방 이모님이 일을 자기 일처럼 열심히 해주셔서 더할 나위 없이 마음에